네, 여보세요? 예, 선생님, 아까 수익 들어간 거, 아까 512라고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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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7 551.
네, 이거 지금, 지금 한번 수익 중인 포지션 청산 한번 해주세요.
예?
이 수익 중인 포지션 청산.
정산요?
네, 수익 중인 포지션 청산. 한 2,000불 정도 나셨을 거예요.
아, 예, 예, 예,
네, 보시면, 그 점 3개 누르시면 수익 중인 포지션 청산 있죠?
예,
네, 바로 눌러주세요. 누르셨나요?
예, 정산했습니다. 예.
네, 지금 수익 얼마 나셨어요?
음, 2613.
2613이요?
예,
아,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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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2613 나신 거예요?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조금씩 짧게, 중간중간 짧게 짧게 해가지고 요렇게도 한 2만 불 정도 수익 낼 거니까 기존 거 잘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예,
저기 비트시 20계약으로 롱 한 번 더 잡을게요.
예.
비트시 롱, 네네, 롱이요.
비트코인요? 아, 아니, 그냥 기다리고 싶은데, 기존의 거.
기존에 거 기다리는 건 기다리는 건데 마틴 매매를 들어가야지 그 운영이 돼요.
예,
무조건 기다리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네.
그냥 버티는 게 능사가 아니고 중간중간 수익을 계속 챙기면서 시드는 늘려놓는 거예요.
<clears throat>
기존에 하던 방식으로 하시면은 그냥 무조건 기다렸었잖아요.
예, 예.
그렇게 가면 사실상 계좌 운영이 잘 안 되죠.
아, 그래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짧게 짧게 이렇게 10번만 수익 나도 2만 불이고 3천만 원이에요.
근데 반대로 갈 수도 있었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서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예, 지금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예. 몇 개요?
20계약이요?
20 롱으로요?
네.
비트코인?
네네. 방안에서도 지금 신호 나온 거니까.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잡으셨나요?
예.
네. 그 가격 어떻게 되세요? 평균 단가.
잠깐만요.
네.
안 잡혔나?
한번 거래를 해서 보세요.
그래 하면은 제일 밑에 있어야 되죠. 그죠?
지금 포지션이, 예, 그죠? 20계약으로 된 게 들어가 있는 게 없어요?
어, 어, 아, 아, 잘못 눌렸나?
없으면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 포지션이 안 들어가신 걸 겁니다.
아, 그래요?
네, 다시 누르시면 돼요.
Buy 버튼 눌러주시고 평균 단가를 알려주세요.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안 누르셨어요.
아, 눌렀어요.
20개로 해놓고요.
예.
Buy 누르셨어요?
예.
지금 안 들어가셨다고요?
예. 20 누르고,
네.
buy 눌렀는데, 잠깐만, 이거 껐다 켜야 되나?
네.
잠깐만.
껐다 한번, 그 어플을 한번 종료하셨다 켜보시고.
안 되는데요, 어플에서. 아, 예, 하나에 4개 이상 안 되나요, 혹시?
아닙니다. 됩니다. 아까 들어갔다 지금 나왔잖아요.
어, 그렇죠.
정산했잖아요.
근데 왜 20개가 너무 커서 그런가?
네. 아닙니다. 들어갔다 나왔잖아요.
아, 왜 안 되지? 아, 이게 다른 건가? 잠깐만요.
BTC로 되어 계세요?
BTC로, 예.
네.
BTC로 되어 있고,
Buy.
예, 20개고, 20개가 빨간 걸로 바뀌어요, 글씨가.
아, 그래요? 그럼 그 18개를 한번 줄여보시겠어요?
18개.
네.
그래도 빨간 걸로 하고, 예, 예, 예.
15개는요? 15개는요?
15개. 그것도 빨간 거. 잠깐만요. 한 개는 까만 걸로 되네.
10개는요?
10개, 10개도 까만 걸로 돼요.
13개는요?
13개는 빨간 걸로 돼요.
그럼 10개로 해서, 네, buy 잡아주세요.
10개로 해서,
롱.
아, 예, 됐어요.
네.
아, 수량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아닙니다. 이게 지금 총 그러면 가지고 계신 포지션이 어떻게 되세요?
총 가지고 있는 게, BTC,
네.
비트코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5개요?
예.
50개예요?
네, 뭐 일단 오늘.
왜 50개예요?
50개네.
제가 말씀드린 건 10개, 10개, 3개, 30개인데?
예, 근데, 아, 20, 아, 예, 그러네요.
20개는 뭐예요? 네, 골드는 15개 지금 가지고 계시고, 10개, 골드 몇 개죠?
예, 예, 15개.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포지션 보유하고 있는 거 체크했으니까, 네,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차트 보고 있으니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잔고가 몇만 불이에요? 평가금?
잔고가
평가금.
아, 평가금이 13만 6천.
네. 13만 6천이요?
예.
아, 일단은 알겠습니다.
예.
네.